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제가 며칠 전에 올려놓았던 두 번 성취되는 엘리야와 두 증인이라고 하는 제목의 영상에 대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엘리야와 두 증인이라고 하는 단어를 검색하시면 제가 올려놓은 몇 가지 영상들을 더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제가 다음 주 팔월 이십육일 날 박진아 목사님과 공개 토론을 하기로 약속을 했었는데요. 오늘 박진아 목사님이 공개 토론을 할 수가 없다는 사정이 생겨서 저에게 다음 주에 공개 토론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문자가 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공개 토론은 일단 어, 무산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사람의 증거를 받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하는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으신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하는 그 증거를 필요로 하지 않으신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요한복음 삼 장 삼십이 절에서는 어, 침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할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의 증거를 받는 자가 없다라고 한탄을 하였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그 보고 들은 것을 증거하되 그의, <clears throat> 그의 증거를 받는 자가 없도다라고 한탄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증거를 받지 않는다. 여기도 증거를 받는 자가 없다. <clears throat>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같은 표현이 나왔는데요. 예수님은 위로부터 오시는 분이시고 예수님께 대하여 사람들이 증거하는 증거를 어, 필요로 하는 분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 땅에서 난 사람들은 예수님의 증거를 듣지만 그 증거를 받는 자가 거의 없다라고 어, 한탄을 하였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증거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삼낮 삼밤 땅 속에서 내가 있겠다라고 증거를 하셨고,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기뻐하는 자니 너희들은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증거를 하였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구 절에 보시면 우리가 너희가 사람의 증거를 받아들이기도 하나 하나님의 증거는 더 크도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사람들의 증거를 듣고 그들의 증거를 때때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성경을 읽을 때 예수께서 가라사대라는 말씀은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주변 인물들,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나 또는 야고보나 이러한 사람들이 기록한 내용들은 사람의 증거인데, 그러한 사람의 증거는 예수님의 증거보다 더 크지 못합니다. 자, 우리 요한일서에서 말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는 영이 곧 적그리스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두 증인, 성부, 성자 이렇게 기록해 놨는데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율법에도 기록한 대로 두 사람의 증거가 참되다 기록하였으니 내가 나를 위해 증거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해 증거하시느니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보시는 대로 이 율법서 신명기에 기록하기를 두 사람이 증거하면 그 증거는 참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모세 당시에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을 고소할 때는 증인이 두 명이 있어야 그 고소는 받아들여지고 거기에 대하여 재판이 시작됩니다. 자, 그런데 이 율법서에 기록한 대로 두 사람의 증거는 참되다라고 기록을 하였는데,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증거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예수님을 위해서 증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 이 두 분의 증거는 두 증인이기 때문에 참되고 그 외에 다른 증인이 필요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변화산에 갔을 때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들은 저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 대하여 증거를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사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비방받는 표적으로 선택을 받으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비방받는 표적이 되셨습니다. 여기에 표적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비방받는 표적이 되셨기 때문에 온 세상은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 왔습니다. 그런데 이 비방받는 표적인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유일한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국은 이 요나의 표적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비방과 조롱거리가 된다라고 하는 뜻인데, 누가복음 이 장 삼십오 절에 보시면 이 요나의 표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생각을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 이 요나의 표적을 주셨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의 말씀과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증거하시기를 삼낮 삼밤 땅 속에서 인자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는 너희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치신 자였습니다. 인치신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정하신 자였습니다. 자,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증거를 하시고 예수님께서 증거를 하시고 결국은 두 증인, 하늘의 두 증인이 증거를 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인간들의 증거가 따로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을 보내시고 또 베드로를 보내시고 또 야고보를 보내시고 이러한 사람들을 보내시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의 관심을 예수님께 집중시키기 위해서 아무쪼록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내신 것이지 그 사람들의 증거가 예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는 방향으로 작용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저희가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 보시면은요, 우리 모두가 다 실수가 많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인간들은 어느 누구나 실수를 많이 한다는 것을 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로마서 삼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은 의인이든지 악인이든지 모두 다 거짓된 경향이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들이라 하더라도 그들이 간혹 실수를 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본래의 말씀을 잘못 해석하여 전달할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단코 실수가 없으셨고 죄가 없으시고 그리고 오직 주만 거룩하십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계시록 십오 장 사 절에 보시면 오직 주님만 거룩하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신뢰할 수 있는 것은요, 이 땅에 속해 있는 인간들이 아니라 하늘에서 증거하신 두 증인, 아버지와 아들의 증거가 가장 확실한 증거라는 것을 저희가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이 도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요. 두 번 성취되는 엘리야와 두증인. 자, 예수님의 초림 당시에 침례 요한이 엘리야로서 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두 증인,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이 함께 증거를 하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시고 그리고 두 증인을 또한 보내신다는 것을 저희가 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초림과 재림은 서로 어, 짝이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이 침례 요한의 사역, 엘리야의 사역, 그 다음에 두 증인의 사역, 그 다음에 오순절 성령, 그 다음에 초대교회의 핍박이 있었던 것처럼 마지막 때에도 엘리야가 사명을 하고 그 다음에 두 증인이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오순절 때 십사만 사천이 성령을 받고 그 다음에 마흔두 달 동안에 대환란이 이르러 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예언 해석의 어, 그 정석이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서는요, 모든 지식과 지혜의 보화는 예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수님의 생애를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결국은 예언의 말씀이 저희들에게 분명히 깨달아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에 보시면 너희들은 빛의 아들들이고 낮의 아들들이기 때문에 그 날이 도적과 같이 너희에게 이르러 올 수 없다라고 사도 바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빛의 아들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 자체를 믿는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 저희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본 가지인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저희들은 살 수 있고 열매를 많이 맺힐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